여러분 안녕하세요. 홈즈TV의 홈즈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여러분께 말씀드릴 가장 큰 뉴스는요. 지금 벌써 2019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1년 뒤에 업로드를 할 줄은 몰랐네요. 아, 장난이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무식해서 좀. 어쨌든 1년이 지난 건 사실이잖아요. 제가 영상 올린 지 정확히 1년 안 지났지만 그래서 좋은 일도 있었고 한 해 동안 나쁜 일도 있었는데 나쁜 일은 말 안 할 거고 좋은 일만 말할게요. 일단 첫 번째 뉴스는요. 제가 이렇게 스노우 글로브가 아니라 스팽글 글로브를 했는데 우리 셜록키언 분들은 이거 보시면 딱 알 겁니다. 누가 떠오르는지. 맞습니다. 여러분 예상하셨다면 당신은 진정한 셜록키언. 이건 바로 셜록 홈즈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여기 셜록 홈즈 영화를 보시면요. 아니면 책을 보시면 분명히 셜록 홈즈가 자신의 주소를 소개하는 모습에 이렇게 나옵니다. My address is 221B Baker Street. Afternoon 하는 주소가 나옵니다. 대사가 나옵니다. 정확히는. 그런데 그것이 바로 여기 써 있습니다. 221B. 이것은 엄마가 인터넷 뒤져서 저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주시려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엄마 감사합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요. 뭐라고 말해야 될까? 아, S님. 그러니까 고미님 선물해주신 그 핸드폰 거치대, 폰 거치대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이걸로 촬영하고 있는데 다만 초점이 잘 안 맞고 흔들리네요. 그래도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미님이 저번에 저하고 만나면서 이거 선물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는데 되게 편하네요. 세 번째 뉴스는 아이씨 무거워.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 발찌. 여기에 이렇게 제가 책 시리즈를 2018년에 샀습니다. 여기서 가장 대표적인 작품들 보이시죠? 아, 이거 보기보다 무거워. 주홍색 연구, 네 사람의 서명, 바스커빌 가문의 사냥개, 그리고 공포의 개혁. 대단하죠, 여러분? 이 네 개를 정말 간추려 쓴 우리 이경아, 권도희, 그리고 이은선, 또 권도희님께 진짜로 애도를 표현합니다. 아니야, 애초에 짧은 책이었을 거야. 어쨌든 제가 이 네 개의 책들, 네 권의 책들을 여러분께 다음 네 개의 영상 동안 한 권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되게 지루하면서도 뭔가 흥미있고 그래서 되게 영상 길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하고 그때 만납시다. 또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이제 진짜로 파워포인트 들어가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여길 것은 아서 코난 도일, 그리고 수순대 네 사람의 서명, 공포의 계곡, 바스커빌 가문의 개, 주홍색 연구. 이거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누가 어디 가서 셜록 홈즈 작품 대표작 4권 선택해봐, 말해봐 이랬을 때 여러분 만약에 모르겠네요 이 말 나오면은 진짜로 기본이 없는 겁니다. 제 영상 처음부터 다시 보셔야 합니다. 그건 싫죠? 그니까 잘 봐두세요. 이것은 영화 포스터인데요. 되게 지루해 보이죠? 딱 봐도. 아니, 인물이 사라지잖아요. 셜록 홈즈. 제가 보는 셜록 홈즈 리메이크에서는 되게 주인공 잘생겼고, 잘생기지 않았지만 어쨌든 깐진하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 무슨 주정뱅이 같고, 이 사람은 거만한 무슨 도련님, 아, 김희성 같네요. 김희성님 죄송합니다. 미스 선샤인 김희성이랑 살짝 포즈가 닮았는데 어쨌든 죄송합니다. 다음 거 슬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 제목 주홍색 연구 원작. 여러분 분명히 댓글에 이런 댓글을 달릴 것 같은데요. 홈즈님 이거 너무 지루합니다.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읽다가 영상 다 끝나겠네요. 라고 말씀하실까봐 제가 그냥 간추려 왔습니다. 차라리. 제목 주홍색 연구 원작 아서 코난 도일경 옮긴이 이경아 빼시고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것만 읽고 스킵하세요. 셜록 홈즈의 이야기 첫 이야기로 이거랑 살인사건, 재판을 받기 전에 대동맥류로 죽어서 결국 사건은 홈즈의 해결로 끝났다. 이것만 읽으셔도 스토리 내용 다 이해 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계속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건은 이렇게 됩니다. 어떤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가씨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한 주정뱅이가 와서 아가씨를 납치해가고 폭력을 쓰면서 아가씨를 위협했습니다. 화가 난 하지만 아가씨는 곧 죽었고 병들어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는데 또 앓을 수 없지. 죄송합니다. 어쨌든 아가씨는 끙끙 앓다가 결국 저 위로 떠나가 버렸습니다. 정말 슬프네요. 애도를 표현합니다. 어쨌든 여기서요. 가장 중요한 부분에 들어갔습니다. 이 젊은이는 성급해진 마음으로, 왜냐면 자신이 곧 죽을 거라고, 누구 때문도 아닌 자신의 대동맥류기 때문에 시한폭탄처럼 펑 터지는 순간 자신은 죽어요. 그래서 성급해진 마음으로 주정뱅이를 죽이고 벽에 낙서를 했습니다. 죽기 전에 큰 재미를 보자! 낙서하고 죽은 귀신은 때깔이라도 곱다! 이런 심정으로 벽에 낙서를 라헤라고 썼습니다. RACHE라고 써있는 라헤는 벽에 피로 썼는데 이 뜻은 뭐냐면요. 독일어로 라헤, 그러니까 즉 복수, 리벤지 영어로 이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달랐습니다. 칙칙하게 주제가 살인사건 중에서 막 진부하고 칙칙하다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이게 되게 신선했어요. 저는 낙서를 하는 것이 이렇게 흥겨울 줄이야. 저도 어렸을 때 벽에 낙서 많이 했죠.
이렇게 신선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어쨌든 여기 불쌍한 아가씨를 위해 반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니, 아가씨의 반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반지를 훔친 이 도둑놈은 이 반지를 가지고 갔다가 그걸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이 비록 죽은 사람의 손가락에서 쏙 빼서 가져갔지만 슬퍼서 다시 찾으러 갑니다. 그 순간 홈즈가 체포를 했습니다. 좋았어 이 녀석, 내가 잡았다 하면서 홈즈는 그 사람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는 결국 재판에 참석을 못해요. 그 전에 삐삐삐 펑 하고 대동맥이 터져서 죽었습니다. 아, 죽는 걸 너무 과격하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벌써 세 번째 나왔어. 영화 셜록 홈즈 리메이크에서 셜록의 습관과 책에서 나온 습관을 알려주겠다. 공통점은 셜록과 무언가의 중독이 강하다. 영화에서 마약 중독자이고 코카인 2%와 뭔가인데 뭔가가 생각이 안 나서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책에서 담배 중독자이다. 또 어느 곳에서는 사이코패스 취급을 당한다. 마지막으로 어느 곳에서는 경찰을 바보 취급한다. 인정? 셜록 홈즈가 이럽니다. 아, 진짜 바보가네요. 아, 유령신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멍청한 이 경찰들아, 머리가 있어 생각을 좀 하세요. 하고 분홍색 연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멍청하게 앤더슨은 고개 돌려 너 때문에 사람들과 IQ까지 다 낮아지나 하면서 단속반, 아니 단속반 맞나? 단속반 앤더슨을 지목합니다. 경찰을 우습게 본 거죠. 대표해서 제일 멍청한 사람 가지고. 자, 어쨌든 차이점. 여기 담배를 피지 않고 영화 셜록 홈즈 리메이크에서 니코틴 패치 하는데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요. 여기 팔에다가 딱딱딱 붙이는데 사건이 어려운 골치 아픈 순서대로 엄청나게 많이 붙이는 경우도 있고 그냥 반쪽짜리 이런 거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처럼 자신이 고기는 소시오패스라고 합니다. 사이코패스라면 I'm not a psychopath. Do some study. I am a high functional sociopath라고 합니다. 이 뜻은 사이코패스라 하지마. 넌 공부 좀 하고 말해. 앤더슨에게 말하듯이. 그러고 다시는 고기는 소시오패스라고 말합니다. 잘난 척하는 거죠. 한마디로. 재수없어. 차이점! 아서 코난 도일의 경우에 책들. 담배를 핍니다. 파이프식 옛날 담배. 긴 모락모락 담배 들고 이렇게 피고 후 하지 않고요. 그냥 천천히 천천히 다 연기 내뿜으면서 의뢰를 듣곤 합니다. 그러니까 잘난 척하는 거지. 이것도 재수없게. 모자 탐정이란 별명이 없어요. 오히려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모자 탐정이 아니라, 아니 모자 탐정일 때도 좋았지만 리메이크 영화에서, 하지만 이때는 그냥 깐지난 척하고 모자 탁 쓰고 나가서 지팡이 짚고 그랬던 것 뿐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셜록 홈즈 이야기 그럼 제가 진짜로 진지하게 다음에 네 영상을 통해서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전 독서를 아주 많이 해야 될 듯 하네요. 아, 지겹다. 아니, 좋아.
셜록 홈즈. 어쨌든 오늘은 간단히 맛보기용으로 주홍색 연구를 만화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되게 힘들어요. 만들기가 도형 삽입인데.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제가 지루하니까 제가 이 지루함 하나를 살려서 상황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왓슨 지금 당장 와. 사건이 생겨서 레스트레이드 안내하세요. 알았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라헤. 이는 마치 겁에 질려 보이는 걸. 마치 꼭 19세기 몽크를 보는 것 같아. 시청자분들. 홈즈님 시신 앞에서 웃으면 안 돼. 너무 웃겨요. 흐흐흐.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시신 너무 웃기게 생겼어요. 인정? 인정하면 좋아요, 구독. 라헤. 이 앤더슨. 라헤. 레이첼이란 여자를 쓰는 거야. 분명히 레이첼이야. 이거 L만 있으면 돼. 봐봐. 이렇게 L만 있어. 레이첼. 영어로 레이첼이야. 이 범인은 말 그대로 여자란 말이지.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할 여러분이 팩트가요. 앤더슨 진짜 거꾸리 청개구리예요. 여기서는 앤더슨이 레이첼이라 하는데 또 저기 분홍색 연구에서 뭐라 하는지 알아요? 이것은 분명히 라헤야. 라헤는 독일어로 복수를 뜻하지. 라고 하면서 잘난 체를 합니다. 하지만 다 틀렸어. 삐. 이건 제가 너무 웃기게 만들었나요, 범인을. 어쨌든 내 반지 내놔 이들아. 이거 욕 아니에요. 그냥 별표 삽입한 것 뿐이에요. 제가 하고 싶었어요. 게임할 때도 항상 별표가 있는데 뭔가 사람들 하는 게 좀 깐지나 보여서. 그래, 당신 반지를 찾으러 왔지. 훗, 범인은 바로 너. 구독하는 사람들 범인은 바로 너, 이들. 맞지? 내가 다 지켜보고 있어. 아이고, 어떻게 알았지? 내가 사실 범인인데 내가 반지도 훔치고 다 훔쳤는데. 아, 잠깐만. 아, 곧 터질 것 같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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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아이고야. 비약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터지는 장면을 생략을 하였습니다. 생각도 못했지만. 세상에나 홈즈, 아, 죄송합니다. 왓슨의 존재를 까먹었습니다. 왓슨 정말 죄송합니다. 왓슨의 존재를 까먹어서 미리 터졌군요. 잠깐만요. 다시 되돌아가도록 하죠. 그래, 당신 반지를 찾으러 왔지. 훗, 범인은 바로 너. 아이고, 어떻게 알았지? 세상에나 홈즈, 이자는 대동맥류가 있어. 얼마 살지 못할 거야. 맥박을 짚어보도록 하겠어. 아이고야, 왜 이렇게 호흡이 이상하니? <gasps> 마치 죽기 전 사람 같아. 시체를 보는 것 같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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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아이고야, 터져버렸네. 대동맥류 걸린 분들에게 애도를 표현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웃기게 말해서.
본 결정은 피고가 사망하여 재판이 불가하오니 셜록 홈즈와 존 왓슨에게 공로를 돌립니다. 와, 정말 대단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악수하는 거 분명히 아닙니다. 그리고 오해를 바로 잡아야겠는데 저희 엄마가 제가 이거 만든 거 보고 뭐라 하셨는지 알아요? <gasps> 와, 대단하다. 이렇게 셜록 홈즈를 이렇게 창의적으로 여자로 만들다니, 정말 대단해 라고 하셨습니다. 삐, 오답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답입니다. 왜냐면요, 이것은 분명히 모자예요. 모자 탐정인데 제가 퍼그처럼 마치 만들어놨고, 이건 사다리꼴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만들면 너무 뚱뚱해 보여서요. 알겠죠? 그 존 왓슨은 좀 피 흘리는 근위병 같이 생겼는데 그 셜록 홈즈 리메이크에 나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왓슨 채널도 구독했나? 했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스토리텔링 주홍색 연구 들어갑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말 안 해도 알죠? 말했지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봅시다. 바이!